월간 시사문단 2023년 2월호 시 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설레임 윤경종. 6월의 푸르름 아래 하얀 피부에 파란 그대가 걸어옵니다. 쾌쾌한 나에게도 볕이 듭니다. 눅눅한 담배내의 나에게도 희망이 솟아납니다. 사랑해. 함께할 내일들, 내일들. 사막 한가운데서 내 가슴 속으로 들어오는 따뜻한 너의 손길을 느끼며 그것이 언제부터였는지 무엇 때문에 함께였는지 기억마저 희미해져 버린 일상이 되어버린 널 느낀다.